여기는 삼탄이여라. 삼탄. 삼탄 물이 지금 어젯밤에 비가 와갖고 뻘물로 변했습니다. 뻘물로. 야, 아주 흙탕물이야. 여기서 고기가 보이나? 한번 잘 보겠습니다. 낚시객들이 계시는데. 자, 삼탄의 전경입니다. 어디서 투망을 할까? 투망의 위치를 찾고 있습니다. 잘 보고 있습니다. 고기가 보입니까? 자, 오늘의 첫 방을 갑니다. 우와, 이거 깊구나. 오늘의 첫수, 삼탄 유원지 첫수. 이거 뭐야? 피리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큰 거 돌 하나 잡았습니다. 아, 오, 아, 뭐 돌도 잡혔습니다. 돌은 기본으로 잡히는군요. 에휴, 이 불쌍한 놈아. 응? 거기 걸리면 어떡하냐? 응? 뒤쪽에서 걸린 게 보입니다. 아, 얘, 너 뭐야, 얘. 넌 너 뭐니?
얘는? 하하, 이런 불쌍한 놈. 멸치처럼 또 수영하고 가네? 너는 뭐냐? 너도? 얘도 또 아가미에 걸렸네. 피라미. 합이 3마리 잡았습니다. 이제 고기를 잡으러 갑니다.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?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요? 좋습니다. 잘 펴졌습니다. 우와, 또 피라미가 또 보입니다. 한 마리가 더 보이고. 아하, 피라미를 한번 잡았습니다. 가라. 방생! 자, 준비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너 뭐니? 너 뭐니? 하나 이런 게 걸려요? 아니, 잡으라는 고기는 안 잡히고 어떻게 물속에서 고무대야가 나와요? 에? 이 사람들이 누가 다 고무대야를 버려. 어? 아, 못됐네. 낚시객 두 분이 열심히 낚시하고 계십니다. 낚시객을 피해서 점점 내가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 포인트 찾아 삼만리. 쏘가리 포인트를 찾습니다. 신고해주세요. 여긴가? 물이 또 많이 줄었다?
포인트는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나의 포인트는 정확하기를. 깜짝 놀랐어. 오늘도 어김없이 급소에서 쏘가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급류에서 잡았습니다. 급류. 야, 이쁘다. 이쁘다, 이뻐. <laughs> 25cm짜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좋습니다. 좋아요. 야, 이걸 3탄 앞전에서 잡더니 오늘 또 잡습니다. 투망사님들 또 오셨습니다. 두 분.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<laughs> 잡으셨어요? 나 지금 한 마리 잡았어요.
아침에?
지금.
투망으로?
쏘가리죠? 여기서 잡혔습니다.
흙탕물이 이러면서 안 타네, 고기가.
예?
흙탕물이 있어서 그런가 안 타.
그러게요.
탈 텐데 지금 오늘이면
예. 다른 분들도 못 잡았더라고요.
이거 안 움직이는 거지.
예. 기다려라.
그거 하나 잡으실게.
예. <laughs> 방금 전에 저우 있잖아요. <laughs>
참, 여기 안 나와?
예. 아예 다 버렸어요, 그냥. 관심도 없어요. <laughs>
쏘가리 잡으러 오셨네.
그냥 아무거나. 근데, 예, 잡혀야지 뭐. 일단, 그럴 필요 없고, 작은 거는.
이런 것도 쏘가리 잡.
아, 여기 돌만 걸려? 여기가 포인트예요. 더 내려가면 없어요. 저 아래는 물이 썩었어요. 고여가지고.
자, 고기를 뜨고 있습니다. 돌고기도 잡혔는데 진짜 돌고기가 잡혔어요. 이게 고기야? 얘가 고기지. <laughs> 돌고기. 얘는 또 뭘까요? 모래 무지 않습니다. 야, 너는 이 조그만 것들이 왜 걸리냐 여기에. 얘는요 보내요 그냥 방생. 넌 진짜 내가 기분 좋다 오늘 쏘가리 잡아서. 자, 여러분 저 위로 올라갑시다. 에너지바 하나 먹고. 야! 요 앞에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최대한 가까이 가서, 이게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속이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. 빨리 못 나갑니다. 우와, 이거 피라미 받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니들 수고 많다. 어? 니들 왜 거기 있냐? 어? 큰 것들을 엄마 아빠들을 모시고 와야 써야지 이놈들아. 응, 니들이 나한테 잡히면 내가 미안하잖아. 내가 니들 잡아갖고 무슨 영화 해보겠냐. 야, 방생 가자. 커라 얼른. 그죠? 구독자님들 이런 건 다 살려줘야 돼. 이런 것도 방생. 마리수는 많은데 다 작네요. 이 쏘가리를 좀 잡다 보니까 사람이 배포가 커지네.
봐요. 이런 것만 또 이 그 포인트가 자체가 이런 것만 있는 건데네. 됐나? 됐습니다. 여울을 타러 갑니다. 쏘가리가 이런 여울을 탄다 그러죠? 지금 이 물살 센 데다 던져보겠습니다. 올려치면 내려 걸리겠지 뭐. 그렇지. 좋다. 좋구나. 쏘가리를 한번 잡아보자. 얼렐레? 쏘가리 최대어를 잡았습니다. 이야, <laughs> 보셨죠? 내가 이걸 잡으려고, 우와, 물에서 넘어졌어. 우와, 이야, 기쁘다. 투망을 쳤는데 물살이 얼마나 센지. 이야, 야, 좋다. 우와, 얘 뭐 흰 진액이 나옵니다. 얘 지금 왜 그래 이거? 참아, 너무 새끼. 저 아래서도 투망을 지금 열심히 치고 계시네요. 늦게 오셨어요 저분들은. 야, 지금 벌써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. 삼탄에 석양을 지고 삼탄에 석양이 집니다. 야, 멋있습니다. 이쁩니다. 아름답습니다. 저 위쪽에서도 투망 치시는 분들 세 분 계십니다. 아, 즐겁습니다. 오늘 쏘가리도 잡고 좋습니다. 계속 치겠습니다. 한번 중간 점검을 한번 하시죠. 짜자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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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난 쏘가리 아니면 안 잡아. <laughs> 물살을 다 치겠습니다. 그래, 쏘가리가 잡히지. 우스워서 원. 슬슬 뭐 이 정도 여울이 뭐 여울도 아니야 나한테는. 이제 저울에서 급류에서 쳐가지고도 잡았는데 뭘. 우와, 여러분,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보셨어요? 아이고 깜짝이야. 아이고 깜짝이야. 아이고 깜짝이야. 아, 나 이거 투망 땡기다가 깜짝 놀랐어요. 아니 무슨 뱀장어가 걸린 줄 알았어. 투망을 팡팡 치길래. 지금부터 검사를 해보겠습니다. 이야, 우와, 이거 뭐야, 씨. 야, 이거 이런 게 걸렸어. <laughs> 우와, 나 진짜 할렐루야다, 할렐루야. <laughs> 야, 내가 투망을 딱 쳤는데 뭐가 파다닥 하는 거예요. 나 근데 깜짝 놀랐어요. 우와, 놀랬다. 너 뭐니 이름이? 나 투망으로 이런 걸 또 민물에서 진짜 열TV 출세한다. 이야, 너 뭐야, 새끼야. 어? 우와, 너 뭐야 이름이. 나 너 깜짝 놀랐어. 나는 네가 쏘가리인 줄 알고 감동 먹었다. 야, 감동이었어 처음에는. 우와, 여러분 투망으로 잡았습니다. 투망으로. 이게 뭐야? 우와, 이게 열TV에서 제일 큰 거 잡은 겁니다. 금리를 공략하라. 우와, 감사합니다. 나 깜짝 놀랐네. 저 급류에서 내가 이렇게 큰 걸 잡은 거예요. 포인트 하나가 이렇게 중요합니다. 포인트 하나에다 잘 치면 고기가 수두룩하게 나오네. 이야, 최대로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조심했어요. 촬영도 하면서 하니까 조심스러워요. 준비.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도 포인트는 잘 던졌습니다. 이야, 그 전에 팍팍팍팍 치는데 얼마나 놀랬는지 내가. 구독자님들 그런 느낌 아세요? 그 손떨림 내가 숭어 잡을 때도 못 느껴본 거야. 오늘 3탄에서 뽕빨을 뽑으시네요. 아, 좋습니다. 좋아. 모래밭 여울이에요 여기가.
자, 이번에도 좀 잡기 위해서 급류를 최대한 들어갑니다. 여러분들 물살 이렇게 해서 급류를 짤 때 바닥이 안 보이잖아요. 지금 조심해서 들어오세요. 여러분들도 할 때 위험한 거는 맞아요. 근데 위험해도 고기는 잡으려니까. 보세요. 내가 이거 막 힘이 얼마나 센지 들어 누워야 돼. 안 딸려가려니까. 야, 뭐가 툭 쳤는데? 아닌가? 아씨, 돌에 걸렸었네. <laughs> 돌에 걸렸었어요. 나의 느낌이 잘못된 것이요. 나의 느낌이 잘못된 것이요.